여기에서는 자, 이걸 지금 구하라고 했단 말이죠. 여기 보면 이렇게 결국은 이제 이렇게 나오면 어떻게 숫자가 나오면은 계산돼서 나왔기 때문에 공식이 잘 안 보인단 말이야. 그래서 요 4b제곱 같은 경우는 2b의 제곱으로 바꿔야 되고 9c제곱은 3c 전체의 제곱으로 바꿔줘야겠죠. 이렇게. 그래야 이제 공식이 나오게 되는 거죠. 요걸 자, 그러면 여기에서도 봐봐요. 맞죠? 2b, 3c 이렇게 나왔잖아. 그치? 그러면 여기는 2ab. 우리가 공식이 어떻게 돼? X, Y, Z를 이제 바꿔볼게요. 12. 여기는 2b, 3c로 됐기 때문에 헷갈리니까. 그럼 요 경우는 2ab잖아. 요것이 얘랑 얘랑 곱한 거죠. 그죠? 그러니까 x, y를 곱한 거고 6bc는 얘랑 얘랑 곱한 거야. 2b하고 3c를 곱하면 6bc잖아. 그러니까 얘는 yz를 곱한 것이고 여기 3ca, 3ca 얘랑 얘랑 곱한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xz를 곱한 거죠. 그것이 22였다라는 뜻이고요. 저기에서 요것이 x의 제곱이고 y의 제곱이고 z제곱이에요. 이렇게 된다는 거죠. 숫자가 돼서 헷갈린 것 뿐이야. 그죠? 자, 그러면 이 세 개의 식은 어떻게 해서 요걸 양변을 제곱하라고 했었죠. 그죠? 그래서 x 더하기 y 더하기 z제곱. 그러면 얘도 제곱을 하게 되니까 x, y 양변을 제곱했죠. 제곱하면 144가 되고 12의 제곱은 144. 그래서 이제 요거를 전개하죠. 전개하면 x의 제곱, y의 제곱, 지금 x 더하기 y 더하기 z의 전체의 제곱을 하고 있는 거야. 그러면 이건 z제곱이고, 그럼 2xy, 2yz, 그 다음에 2xz 이렇게 됐잖아요. 자, 그러면 여기에서 요 놈이 얼마라고 했어? 자, 그거의 값이 144라고 했죠. 144가 되고, 자, 요것은 이걸 구하고자 하는 거죠, 지금. 요걸 구하고자 하는 것이니까. 그리고 요것이 얼마라고 했어? X, 요것이 22라고 했으니까 얘는 두 배 된 거잖아. 두 배의 XY, YZ, XZ 이렇게 된 거니까 요것이 22라고 하는 거 아니야, 그지? 그래서 계산해 보면은 요걸 계산하면은 곱하기 2가 된 거니까 그래서 44가 된 거죠. 그치? 그러면 여기에 지금 144가 있고 요 x제곱, y제곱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것이고 그것이 44 이렇게 된 거죠. 따라서 이건 얼마 돼야 돼? 100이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구하는 값이 100이었다. 그래서 여기는 100이다. 이렇게 되는 거야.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자, 요거는 자, 이걸 구하기 위해서 일단은 이 양변을 x 나눈다라고 했죠. X 나누게 되면 즉 x분의 1 다 곱하는 거야. 그러면은 여기에 x분의 1을 곱하면 분배를 했겠죠? 그러면 얘는 x가 되고 얘는 1이 되고 얘는 x분의 1은 0 이렇게 됐잖아. 그럼 x 빼기 x분의 1 요거 요거 그 마이너스 1로 이항해서 1 이런 관계가 나오죠. 그래서 x 빼기 x분의 1이 나온 거고, 그럼 요거 이제 변형식 어떻게 됐어? X 빼기 x분의 1의 세제곱에 플러스 3xy x 곱하기 x분의 1 그리고 x 빼기 x분의 1 되죠. 근데 얘는 약분되니까 1 돼서 사라지는 것이고요. 3 곱하기 1은 3이니까 그 여기에다가 요 숫자에 2를 대입하면 되겠죠. 그 1의 세제곱 3, 1. 그래서 4 이런 결과가 나오게 되는 거지. 그 다음에 36번. 자, 36번은 자, 요거는 이제 수업 시간 내가 다시 한번 설명할 건데, 설명을 요거 다시 한번 설명해 줘. 수업 시간 다시 한번 설명해 볼게요. 자, 요거는 변형식이야. 변형식인데, 지금 완전 제곱식 만들 거거든요. 그러면은, 2분의 1 곱하기 2, a의 제곱, b제곱, c제곱, 마이너스 ab, 마이너스 bc, 마이너스 ca 이렇게 되는데, 왜 2를 곱하고 2분의 1 곱했냐라고 하는 것이 질문이 나올 텐데, 2분의 1 놔두고 이 2를 한 번씩 다 곱해주는 거야. 우리의 왜 2를 곱해주는 거냐면 공식을 유도하려고 하는 거야. 그러면 2a 제곱이고 2b 제곱이고 2c 제곱 마이너스 2ab 마이너스 2bc 마이너스 2ca 이렇게 되잖아요. 그럼 여기에서 이제 식이 변형식이 a제곱이 두 개 있잖아. 그럼 a제곱 놓고 여기도 b제곱, b제곱, c제곱, 여기 다시 a제곱 나. 그러면은 a제곱 두 개, b제곱 두 개, c제곱, a제곱, 여기서 c제곱, a제곱. 이 사이에 여기에 마이너스 2ab가 들어가는 거야. 요 놈이. 더하기 여기에는 마이너스 2bc가 들어가고 얘가 들어가고, 그리고 여기에는 마이너스 2ca 얘가 들어가는 거야. 이렇게. 그리고 나서 정리해보면 2분의 1에 요거 완전 제곱식이죠. A 빼기 B의 완전 제곱. 요건 B 빼기 C의 완전 제곱. 요건 C 빼기 A의 완전 제곱이죠. 이렇게 된단 말이죠. 그래서 2분의 1에 A 빼기 B가 어디 있어? 여기 있죠. 6이라고 나왔단 말이야. 그래서 얘는 6의 제곱이 되는 것이고요. B 빼기 C 마이너스 2가 있죠. 마이너스 2의 제곱. C 빼기 A는 없어. C 빼기 A는 여기서 우리가 구하는 거야. 이 두 식을 1식과 2번식인데 이 두 개를 더해보면 더해보면 B하고 B는 사라지죠. 마B하고 플러스 B니까. 그리고 요 A 남고 여기 마C가 남죠. 우변도 얘하고 얘를 더해야겠죠. 6 빼기 마이너스 2, 4가 되는 거죠. 그래서 A 빼기 C가 4인 거야. 그래서 여기에 C 빼기 A인데 C 빼기 A면 반대니까 C 빼기 A 하면은 마이너스 붙여서 마이너스 4가 되겠죠. 근데 마이너스 4의 제곱이 된 거니까 어차피 플러스가 되겠죠. 자, 이렇게 정리돼서 역시 2분의 1에 자, 66에 36, 2는 4, 4, 4, 16. 이렇게 돼서 2분의 1에 요거 더하면은 20이고 36과 20을 더하면 56이 됐겠죠. 그래서 2로 나누면 2, 2는 4, 2, 8, 16. 그래서 28이 나온다. 그렇게 되는 거예요. 자, 요거는 굉장히 중요한 거고 내가 수업 시간에 다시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 윤성이랑 같이 해서. 자, 수고했고 요거 한번 복습해 보시고 수고했습니다.